자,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제 카데나 220까지 육성이고 마찬가지로 카루돌이에요. 카루돌인데 만약에 룰렛에서 걸리면 250까지 가는 거고, 그래서 지금 카데나 200짜리는 제가 삭제를 하고 다시 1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어차피 다시 해도 이해도는 딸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조금 더 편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카데나 삭제하고 여러분들이 닉네임을 추천해 주신다면 그걸로 딱 봤을 때 내 마음에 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가자. 삭제. 아이고야. 삭제했고, 자, 카데나 누르고 카데나 남자로 갈 거예요. 머리는 당연히 깜장색. 발로체인 프론? 이게 뭐야? <laughs> 아, 그때 재밌는 거 있었는데 내가 까먹었어. 카데나 닉네임 재밌는 거 있었는데. 위에 채팅 캔슬 못해요. 묶어줘요. 어이가 없구만. 때려줘요. 찰싹해요. 저런 거 괜찮은데 엉덩이 <laughs> 앞으로는 카데나랑 좀 관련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채찍 아파요. 저런 거 하면 괜찮네. 엉덩이 때려주는 거 괜찮다고? 그 정지 먹지 않을까? 후릴게요 괜찮다. 후릴게요 어떠세요? 후릴게요. 요거 어떠세요, 여러분들? 때릴게요 아니면 후릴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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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걸로 간다, 이걸로 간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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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갑니다. 이거 갑니다. 때려줘요는 아마 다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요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아, 여러분들 추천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한데 제가 이제 다 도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죄송합니다. 정말 추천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절대로 이상해서 안 한 건 아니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일단 스킬 먼저 한번 보자면 Chain Arts Chase, 요거는 이제 왠지 주스킬일 것 같아요. 한번 써보면 쿨 타임이 좀 있네. 예, 뭐 일단은 Agent Shift 이거 점프고, Collecting Polyp 행운 증가시켜주는 패시브 스킬, 그리고 Agent Step 회피율 증가, 시미터 요거는 뭘까? 내가 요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직 못 찍었습니다. 떨어지니? 아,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요런 식으로. 아, 시프트 계속 눌러주면 되네. 알겠습니다. 요거는 그러면 X. 뭐야? <laughs> 잠깐만, 당신 누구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 사람 누구야? <laughs> 또 내가 농장 지금 캡처했어, 당신. 여러분들 박제하세요, 이거. <laughs> 이번에 헤어를, 로얄 헤어를 한번 사볼게요. 로얄 헤어 쿠폰. 괜찮은 게 없다. 근데 드래곤 마스터 헤어 요거 좀 이쁜데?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머리가 좀 나은 것 같습니까? 손 두 개라 장갑 두 개 끼는 건가요? 아, 장갑 두 개 뺐네. 아이고, 모른 척 해줘. <laughs> 아니면 초이스 헤어 쿠폰으로 하는 것도 한번 로얄 헤어를 먼저 돌려볼까요? 머리를 딱 돌리고 성형을 딱 보면은 괜찮을 수도 있어, 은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자, 우리 여자친구 옆에서 할게요. 자, 여자친구님 응원해주세요. 그러니까 뭘 목표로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헤이아치 컷은 안 나와. 그 저기야. 하나, 둘, 셋. 여기 어울리는 눈은 하나도 없어. 아, 진짜. 아, 징그러. 이거 뭐야. 아우, 소름 돋아. 아, 오케이. 그럼 하나 더 돌려볼게요. 어차피 패셔니스타는 안 뜨겠지. 하나, 이거 이마박이 너무 반짝반짝하다. 다시. 하나, 둘, 셋. 오! 떴어, 떴어. 드래곤 마스터! 그렇지. 눈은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뭐야, 이 친구. 야, 당신 뭐야. <laughs> 당신 뭐야. 후릴게 뭐야. <laughs> 와, 이거 농장도 이거 비밀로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예. 아하. 응원합니다. 요런 거 어떠세요, <laughs> 여러분들? 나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떠세요? 이 150억짜리 한 버릇은 별로다. 망토는 끼지 말고 요렇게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생님들? 철퇴 저렴해요. 철퇴 한번 껴볼까요? 오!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아. 왠지 철퇴가 안 껴봤지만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뛸 때 되게 이쁘다. 자, 이렇게 일단 가겠습니다. 요렇게.
드디어 여러분들 퀘스트가 끝났습니다. 이 쓰잘데기 없는 퀘스트 드디어 끝났어요. 사냥을 46레벨이니까 드레이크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리 여기 있다. 자리 여기서 쓸게요. 자, 경부. 경부 어딨니? 경부 쓰고 골드, 레드. 경험치 버프 쓰고 경부를 이렇게 쓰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밧줄에 계셔주셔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레벨업 하자. 그러니까 스킬을 섞어 쓰면은 웨폰 버라이어티가 이제 되는 거고, 아, 스킬을 섞어 쓰면은 이제 스택이 쌓이죠. 평타 쓴 후에 10m 쓰거나 10m 쓴 후에 클로 번갈아 쓰면 오케이 오케이. 스택이 3 이상으로 안 올라가 이상하게. 사실 지금은 이제 연계하고 뭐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얼른 그냥 레벨업이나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위점 이렇게. 여기도 점점 이제 적응이 되고 있어. 이제 여러분들 58레벨이에요. 42부터 <laughs> 시작해가지고 46부터. 잘해요? 아, 근데 팔이 너무 아프다 이거. 섀도우가 훨씬 나아. <laughs> 섀도우가 훨씬 나아. 이게 뭐야. 원래 이렇게 힘든 직업이었어요 이거 카데나? 자, 3차 스킬을 한번 보면은 체인 스트로크 강화, 2차 강화, 이거는 뭐 똑같은 거죠? 웨폰 버라이어티 요거 하나 찍어야 되고, 그리고 또 스킬이 좀 많이 올라 생겼는데 아마 요 세 개가 액티브 스킬 같습니다. Summon Slashing Knife랑 Summon Shooting Shotgun 한번 써볼게요. 오, 스킬 괜찮은데? 그러니까 모든 스킬에 캔슬을 하려면 일단은 기본 타격은 한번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아유, 어려워. <laughs> 자, 감사합니다. 이지자쿰을 갑시다. 나이프의 bomber 선delay cancel돼요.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건 이걸 거야. 나이프 이거. 죽으면 안 된다? 나 버프 프리즈 없어? 그렇지. 체인 one kill나. 다른 스킬을 굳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잘 잡기 때문에 지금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이거 카데나 스택이 5stack을 유지해야 되는데 왜 4밖에 안 되는 거야 나는.
이게 다 다른 스킬을 써야 되나요 혹시? 스택을 쌓을 때? 근데 스택 이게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짧네요. 아쉽게도 한 20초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레벨업. 자, 레벨업하고 하늘둥지 갈게요. 비숍님 하늘둥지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잠깐만. 어? 여기 아까 83이라지 않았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오, 경험치 잘 올라. 데미지가 세가지고 이거. 자, 현상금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지, 폴로. 나 이거 좋아해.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갈고리 하지 마세요. 나 무서워, 갈고리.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자, 레벨업. 뭐야, 몬콜 뭔데? <laughs> 여기서 몬콜도 등록돼요? 몰랐네? 오늘 저 렌즈 끼는데 진짜 한 20분 걸렸나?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렌즈 끼는 거 안 무서우세요? 렌즈를 안 껴서 여러분들을 볼 수 없다는 게 더 무섭. 카데나 할만해요. 재미는 있어요, 아직까지. 정확히 뭐 데미지가 얼마 정도 나오고 이런 건 제가 잘 모르겠지만 재밌습니다, 확실히. 드디어 100레벨. 자, 레벨업. 이제 4차 전직. 바로 빠. <laughs> 4차 전직을 하고 루디브리엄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불꽃 늑대 처치한 거.